네, 우리 연구실은 어, 로봇 응용 연구 부분의 인공지능 연구실입니다. 저는 그 장인훈 수석연구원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어, 기술들은 최근에 알파고 이후에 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핫한 그런 그 딥러닝과 관련된 기술들입니다. 어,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지만 오늘 보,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감정인식 어, 기술과 그리고 수확 로봇에 필요한 그 토마토의 숙도를 자동으로 인식하는 기술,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필요한 어, 이동체의, 이동체를 감지하고 움직임을 어, 자동으로 분비, 어, 분별하는 기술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기술은 사람의 얼굴 표정으로부터 어, 감정을 인식하고 사람의 얼굴 방향으로부터 그 사람의 어떤 의도를 인식할 수 있는 어, 딥러닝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어, 기존에도 이런 감정 인식 기술은 많이 있어 왔는데 어, 여러 사람의 그 얼굴 표정을 동시에 인식한다든가 어, 옆 얼굴에 대해서도 감정을 인식한다든가 하는 것들은 어, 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은 어, 토마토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그 숙도까지 자동으로 분별, 아, 판별할 수 있는 그런 딥러닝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수확 로봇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를 탐지를 하고 토마토가 어디에 있는지를 지금 박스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 각각에 대해서 이제 아이디를 부여해 가지고 농장에 숙도가 어느 정도 되는 토마토가 얼마큼 있다고 하는 수확량까지도 자동으로 판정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컴퓨터 비전 알고리즘은 토마토의 색깔만 가지고 어, 숙도를 판별하기 때문에 인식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었는데요. 어, 저희들은 토마토가 갖고 있는 색깔만이 아니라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간적인 분포까지도 같이 어, 딥러닝을 통해서 인식하기 때문에 현재 구십육 퍼센트 정도의 어, 숙도 인식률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실내에서 어, 움직이는 물체를 자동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어, 그 물체가 무엇이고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지 그리고 멀어지고 있는지 뭐 그러한 어, 것들을 이제 인식할 수 있는 딥러닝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을 이용하면 실내에서 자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로봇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면 우리가 접근하기 어려운 원자력 발전소의 유지 보수나 해체 등에 활용되는 로봇을 더 쉽게 제어할 수 있고, 어, 스스로 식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개발 중인 식사 보조 로봇의 의도 인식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연구실에서는 어, 크게 세 가지 연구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람과 사람들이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말보다도 표정이나 몸짓, 그런 행동 이런 것들에 훨씬 더 많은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고 어, 심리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 카메라를 이용해서 비언어적인 요소들을 어, 잘 인식을 해서 상대방의 어떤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술들을 개발하고 서비스 로봇에 이제 적용할 계획이고요. 어, 토마토 숙도 인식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술들을 수확 로봇에 적용을 하게 되면 부족한 노동력을 어, 보완할 수 있는 자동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또 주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최종적인 목표는 카메라만을 이용해서 자율주행을 해, 하고 그렇게 해서 심부름하거나 뭐 짐을 나르거나 하는 그런 실내 자율주행 로봇을 어, 연구를 하고자 합니다.